박휘락 교수입니다. 이번에는 전시작전 통제권 환수에 대한 네 번째 마지막 유튜브로서 한국군 한미연합사령관 임명에 따른 문제점과 대책을 종합적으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한국군을 한미연합사령관으로 임명했을 경우 어떤 문제가 있고 그것을 어떻게 해결하고자 노력해야 할 것인가에 관한 사항입니다. 반복하여 말씀드리지만 문제가 많고 그것을 해결할 방도가 없다면 굳이 한국군을 한미연합사령관으로 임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현재 상태를 유지하는 것도 대안 중에 하나여야 합니다. 국가안보는 만전지계를 추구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선 예상되는 문제점을 종합적으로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째, 현 한미연합사 체제에서 한국군이 한미연합사령관 직책을 담당할 경우 우려되는 최우선적인 문제점은 한반도 전쟁 억제와 방어에 관해서 미군 또는 미국의 책임이 면제 또는 감소되는 측면입니다. 미국 정부나 미군은 자신의 대장이 책임자로 있는 전구, 전쟁 지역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개입해야 한다는 생각을 갖겠지만 부책임자가 될 경우에는 당연히 개입의 적극성을 약화시킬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 미국의 확장 억제나 핵우산, 증원군의 제공 여부와 정도도 더욱 불확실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군 한미연합사령관 체제가 지속될 경우 미군이 그 부사령관으로 대장이 아닌 삼성장군을 보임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계급이 중요한 군대에서 최고 계급인 사성장군과 그렇지 않은 삼성장군의 차이는 너무나 커서 삼성의 부사령관은 미국 내 의사결정 과정에서 지금의 한미연합사령관에 비해서 훨씬 축소된 권위, 발언권, 정보 접근권을 갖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한반도 상황이 미 국방부와 대통령에게 제대로 보고되거나 주체되지 않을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결국 한반도 정부의 중요성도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 한국군 대장이 한미연합사령관을 담당할 경우 주한미군 사령관과 유엔군 사령관은 미군이 담당하게 되면서 분리될 것이고, 이 경우 두 사람 간의 협조가 어려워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상당한 조정 소요가 발생할 것이고, 그 과정에서 한미 양국군 간에 이견이나 충돌이 발생해서 한미동맹에 부정적인 영향이 많이 나타날 겁니다. 지위의 이원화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또한 한국군 연합사령관으로는 국제사회 지원 및 지지 획득이 불가능하다는 점에서 상당한 불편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셋째, 다수의 전문가들이 퍼싱 원칙, 즉 제1차 세계대전 시 미국의 존 J. 퍼싱 장군이 제시했다는 원칙인데요. 미군이 다른 국가 군대 지휘관의 통제를 받지 않는다는 방침입니다. 이 퍼싱 원칙이라는 용어를 통해서 우려하고 있습니다만 한국군이 한미연합사령관 직책을 수행할 경우 미군이 그 예하로 들어올 가능성은 높지 않습니다. 미국의 경우 과거 일시적이거나 비전투적인 상황에서 다수 국가와 다국적군을 형성하였을 때 외국군 지휘관의 통제를 허용한 적은 있습니다. 그러나 가급적이면 외국군의 통제를 허용하지 않는다는 원칙이고 최근에는 그것을 허용한 사례가 별로 없습니다. 핵전쟁의 가능성까지 각오해야 하는 북한과의 전쟁을 대비하면서 미군이 한국군에게 그들 부대에 대한 작전 통제를 쉽게 허용할 것으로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넷째, 더욱 실질적인 문제점은 미 증원군의 전개와 배치에 관해서 한국군 한미연합사령관이 제대로 파악하거나 계획을 수립하거나 명령을 내리기가 어려워진다는 사실입니다. 미군이 한국군 한미연합사령관에게 가용한 미 증원군 목록을 지속적으로 제시하거나 한미연합사령관의 요청을 받아서 증원의 시기와 규모를 조정할 가능성은 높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한국군 한미연합사령관이 미 증원군의 규모와 전개 시기 등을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할 경우 초기 작전 이외에는 작전 계획을 수립할 수가 없고 갑자기 증원될 경우 그들 역량을 정확하게 파악해서 적재적소에 투입할 수가 없습니다. 다섯째, 한국군 한미연합사령관은 미군이 어디에 어떤 능력을 가진 부대나 무기를 보유하고 있는지를 충분히 이해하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필요한 미군 전력을 효과적으로 요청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미국이 아무리 첨단 무기 및 장비를 갖고 있다 하더라도 한미연합사령관이 그것을 몰라서 제대로 요청하지 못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저도 완전하지만 인간 모두는 불완전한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신문이나 텔레비전 통해서 범죄 또는 여러 가지 잘못을 저질러서 피해를 보고 또 벌을 받는 사람들을 보면 제 어렸을 때 기억나는 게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그때는 이제 뭐 놀 게 없으니까 여름 되면 잠자리를 잡고 놀았어요. 그 잠자리를 잡을 때 이 애들이 서로 자랑을 합니다. 자기가 멋있는 잠자리를 잡았다고. 폐남자리라고 그랬는데 아주 멋있는 잠자리가 있어요. 그 잠자리를 잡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 낮에 개울가에 가서 암놈 잠자리를 잡습니다. 암놈 잠자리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것을 실에 메어서 저녁 때 공중에 띄우면 그 멋있는 남자 잠자리, 배잠자리가 그거를 따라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실을 당겨서 그 수컷 잠자리를 잡을 때까지 그대로 붙어 있어요. 글쎄요, 우리 인간도 사실 알고 보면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는 탐욕, 그 다음에 성욕, 그런 여러 가지 욕망에 그 잠자리처럼 떨어지지 못하고 이제 그 붙어서 벌을 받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다음 몇 가지 과제를 한번 검토해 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한국군은 미래 한미연합사관 직책을 한국군이 담당한다는 사실에만 흥분할 것이 아니라 이와 같은 문제점을 충분히 인식하고 필요한 해결책을 찾고자 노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최소한 다음의 사항은 스스로 질문하고 해답을 찾아내야 합니다. 우선 근본적으로 현 한미연합사령관인 미군 대장을 부사령관으로 격하시키는 것이 과연 한국의 국가안보에 보탬이 되는 것인가, 아니면 위험을 증대시키는 것인가. 둘째, 한국군이 사령관인 한미연합사령부 그리고 미군이 사령관인 유엔군 사령부와 주한미군 사령부의 관계를 어떻게 규정 및 유지해 나갈 것인가. 셋째, 한미연합사령관을 한국군이 담당할 경우 미 증원군의 적시적 전개를 어떻게 보장할 것인가. 넷째, 미군을 포함하여 가용한 모든 자산을 효과적이면서도 체계적으로 통제할 수 있는 역량을 가진 한국군 한미연합사령관을 과연 육성할 수 있으며 어떻게 육성할 것인가. 이외에도 한국군이 한미연합사령관 직책을 수행함으로써 야기될 수 있는 다양한 문제점들을 사전에 식별하고 그것을 최소화하기 위한 방안을 검토해서 미군과 협의해 나가야 된다고 봅니다. 2019년에 한미 양국군은 초기 작전 검증을 실시해서 한국군 한미연합사령관 임명체제를 테스트했습니다. 앞으로도 최종 결정이 내려질 때까지 제반 검증이 시행될 것인데 이 시행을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미연합사령관 직책을 가급적 빨리 인수하고자 서둘러 이러한 문제를, 이러한 검증을 실시함으로써 준비되지 않는 가운데 임무를 전환받게 되면 심각한 문제에 봉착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한국군은 있는 그대로의 능력으로 검증을 받고 문제점이 있으면 냉정하게 식별해서 사전에 이를 보완해야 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한국군 스스로 노력해야 할 사항은 전력증강 계획에 조기에 반영해서 구현해야 할 것이고, 미군에게 요구할 사항이 있으면 미군에게 요구해서 사전에 조치되도록 해야 할 것이며, 그것이 모두 완료되었을 때 한국군이 한미연합사령관 직책을 인수해야 한다고 봅니다.
한국군 한미연합사령관의 지휘 역량을 함양하기 위한 노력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장교단 전체의 전쟁사나 전략에 관한 학습과 교육을 증대시키고 컴퓨터 모의를 통해서 대부대급 교육훈련, 지휘 연습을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미군을 효과적으로 지휘하기 위해서는 미군의 교리, 무기체계, 전력의 배치 상태, 문화 등을 충분히 파악하고 있어야 한다는 점에서 이에 대한 교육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미군이 보유하고 있는 첨단의 무기체계에 대한 이해와 운용 방법의 숙지는 필수적인 내용입니다. 또한 한미 양국군의 교리를 점검해서 조정해야 할 소요가 있는지를 파악하여 조치하고 군사 용어 등에서도 통일해야 될 사항이 있으면 통일시켜야 할 것입니다. 영어에 능통하면서도 전략과 전술에 조예가 깊은 다수의 고급 장교들을 육성하고 그 중에서 한국군 한미연합사령관이 선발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본적으로 유념해야 할 사항은 한미연합사령관을 한국군으로 임명하는 것이 목적이 되어서는 곤란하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체제로 전환할 경우 미국의 확장 억제나 핵우산의 보장 정도가 낮아진다고 판단된다면 굳이 추진할 필요가 없습니다. 국가안보가 목적이지 한국군 한미연합사령관을 임명하는 것이 목적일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최근 북한이 핵무기 폐기를 확실하게 보장하지 않고 있고 실질적인 조치를 강구하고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북한의 핵 위협이 해소될 때까지 한국군 한미연합사령관 임명을 유행하는 것도 하나의 합리적인 방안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전시작전 통제권 환수와 관련해서 오해 또는 과장 여부도 냉정하게 점검해서 현재의 추진에 반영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상당수의 한국 국민들은 미군 대장에게 한국군에 대한 작전 통제권을 허용하는 것이 군사 주권의 침해라고 생각했고 그것을 환수해야 하는 것은 자주성 차원에서 필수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나토의 사례에서 제가 설명도 들었습니다만 작전 통제권은 대부분의 연합작전에서 일상적으로 사용되는 지휘관계로서 그것을 주권의 침해로 인식하는 국가는 거의 없습니다. 한미연합사를 창설할 때 참고했던 유럽 나토의 경우 미군 대장이 유럽 동맹군 최고사령관으로서 평시에 신속 대응 부대를 비롯해서 유사시 회원국이 제공하는 모든 부대들을 작전지휘, Operational Command 하도록 되어 있지만 지금까지 나토 회원국들이 이것을 주권 침해로 인식해서 그 환수를 주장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작전 통제는 노력 통일 또는 지휘 통일을 달성하기 위한 방편일 뿐 주권의 침해로 봐서는 안 됩니다. 국가안보에서 가장 어려우면서도 반복되는 질문은 얼마 정도가 충분한가? How much enough? 이라는 질문입니다. 개인의 건강과 같이 국방도 어떤 순간에도 이만하면 충분하다고 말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입장에서는 한국군의 역량은 이미 존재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미군의 군사력을 한반도에 많이 투입되도록 하는 것이 가장 유리합니다. 또한 그렇게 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이러한 차원에서 미군 대장에게 한미연합사령관을 담당시키는 것은 미군에게 또는 미국에게 한반도 방어에 대한 책임의식을 갖게 하고 더욱 많은 미군을 한반도에 전개시키도록 하는데 매우 중요하고 현명한 방안일 수 있습니다. 특히 현재 북한이 핵무기를 폐기할 의사를 거의 보이고 있지 않다는 점에서 한국군 한미연합사령관 임명은 북핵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유예함으로써 안보를 더욱 우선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한미 양국이 더욱 강화된 대비태세를 강구할 때 북한도 북핵 폐기에 응해야만 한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전시작전 통제권 환수에 대해서는 4편의 유튜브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